네, 일 회 모의고사 팔 번부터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시험 점수가 요런 정규분포 따른데 되시죠? 그래서 한 명의 수학 점수를 X라 하고 삼십육 명 뽑아서 표본 평균 낸 거를 Y라고 하자. 되시죠? 자, 그럼 X는 그냥 요런 정규분포 그대로 따르고 있는 거고, Y는 뭐야? 표본 평균이니까 얘는 어떤 분포 따라? 평균은 그대로 육십오인데 분산이 뭘로 바뀌어? n분의 시그마 제곱으로 바뀌죠. 그래서 삼십육분의 십이 제곱으로 바뀔 겁니다. 되시죠? 자, 삼십육분의 십이 제곱을 좀 더 계산해주면 더 편하겠죠. 육분의 십이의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뭐야? 이의 제곱일 겁니다. 되시죠? 자, 요때 일 번부터, 아, 기역부터 옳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기역. X평균이나 Y평균이나 같냐? X평균도 몇이야? 육십. Y평균도 몇이야? 육십이니까 둘이 같죠. 되시죠? 다음 니은. X 분산은 Y 분산에다가 두 배 한 거니. X 분산이 지금 몇이야? 십이 제곱이잖아. 근데 Y 분산은 지금 몇이야? Y 분산 열심히 구해봤더니 이의 제곱이잖아. 그쵸? 십이 제곱은 몇이야? 백사십사고 이의 제곱에 이 곱해봤자 몇이야? 팔이니까 둘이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 다음 디귿. X가 칠십이보다 작을 확률이랑 Y가 육십이보다 작을 확률이 같니? 자, 그럼 뭐 해봐야 돼? 얘는 둘 다 정규분포 따르니까 뭐 해야 돼? 표준화 해봐야죠. 자, 그럼 표준화하면 Z로 바뀌고 칠십이에서 뭐해? 평균 육십 빼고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지금 몇이야? 십이로 나누니까 Z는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똑같이 해주면은 Y가 뭘로 바뀌어? Z로 바뀌고 육십이에서 평균 한번 빼주시고 표준 편차가 몇이야 지금? 이죠. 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이 나누기 이니까 일보다 작다가 될 겁니다. 둘이 뭐해? 같죠. 그래서 디귿이 맞다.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는 정규분포의 뭐 정말 기본적인 거 알고 있냐? 표본 평균의 성질 알고 있냐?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어느 지역의 초등학생 키가 정규분포 따르고 열 명을 추출했어. 그랬더니 표본 평균과 분산이 백사십과 십이 나왔답니다. 이때 모분산의 신뢰구간 어떻게 구하냐? 되시죠? 자, 일단 모분산의 신뢰구간 공식을 요렇게 내가 외우고 있어. 그럼 밑에처럼 바로 풀 수가 있겠죠. 근데 나는 모분산의 신뢰구간 잘 안 외워. 모분산의 신뢰구간 시험 문제 잘 안 나오니까 나는 잘 안 외운다고. 자, 그런 사람은 이거는 외워야죠. 적어도. 이게 뭘 따라? 카이제곱 분포 따른다는 거, 이거는 외워야지. 그쵸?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인 카이제곱 분포 따른다는 거 뭐 해야 돼? 이 정도는 외워야지. 되시죠? 자, 그래서 요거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을 구하면은 카이제곱 영 점 구칠오일 때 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누가? 얘가 그 다음 얘가 뭐해? 카이 제곱 영 점 영이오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요렇게 신뢰 구간이 만들어질 겁니다. 되시죠? 요걸 이용해서 요렇게 신뢰 구간 만든다는 거 되셔야 됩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시그마 제곱을 일로 옮기고 얘는 뭐해? 분모로 내리면은 시그마 제곱만 해갖고 어떻게 만들어지겠어? 시그마 제곱 일로 옮기면은 시그마 제곱이 더 뭐하다? 뭐보단 작다? 카이 제곱 영 점 구칠오 엔 마이너스 일 하고 여긴 뭐해? 위에는 엔 마이너스 일의 에스 제곱 요거보단 작다 되겠죠. 그쵸? 또 시그마 제곱을 요로 옮기고 얘를 요로 옮기면은 얘는 뭐보다 작다가 돼? 그러면은 카이 제곱 영 점 영이오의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일 때 카이 제곱 분포 분의 엔 마이너스 일 에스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쵸? 그래서 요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서. 되시죠? 또는 나는 이렇게까지는 못 외우겠어. 정말 이 정도도 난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게 요거 다 그냥 외우시고 되시죠? 시그마 제곱을 지금 구하는 거니까 신뢰 구간을 시그마 제곱을 요로 옮겨. 되시죠? 그다음 얘를 요로 옮겨. 이쪽으로 옮겨. 그러면 카이 제곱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시그마 제곱의 신뢰 구간은 카이 제곱 분의 엔 마이너스 일 에스 제곱 요런 꼴이 되겠구나까지라도 외워주십시오. 되시죠? 그래서 카이 제곱 분의 엔 마이너스 일 에스 제곱 뭐 이렇게 되겠구나. 그래서 카이 제곱이 어디 있어야 돼? 분모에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은 얘는 틀렸죠. 이 번이랑 사 번 틀렸죠. 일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죠. 되시죠? 자, 그럼 열 명을 조사하니까 자유도는 무조건 웬만하면 뭐야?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자유도가 몇이겠어? 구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유도가 십인 삼 번도 틀렸다. 정답 몇 번? 일 번이다. 이런 식으로 소거법으로라도 이걸 외우신 분은 바로 여기다가 십 대입해서 구, 구, 지금 표본 분산이 십이니까 여기다 십, 십, 구, 구 대입해서 바로 풀 수도 있겠지만 이, 나는 요거 정도까지밖에 못 외우겠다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둘이 뭐해서 자리 바꿔서 아, 카이제곱 값이 분모에 있어야겠구나. 그 다음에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야겠구나. 요 정도만 외워서 소거법으로라도 푸실 수 있어야 된다. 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되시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십 번. 자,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다음과 같이 있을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일종 오류는 일종 오류는 뭐야? 일종 오류가 뭐가 참인데? 귀무가설이 참인데 뭐 하는 거야? 귀무가설 기각하는 오류죠. 그쵸? 그 때문에 귀무가설이 참이야. 그럼 뮤는 십일 때, 귀무가설 참일 때 귀무가설 기각하는 것이다. 맞죠? 되시죠? 다음 니은, 뮤는 십오일 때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않는 것.
자, 뮤는 십오야. 뮤가 십이 아니라 십오라는 소리는 뭐야? 십은 아니란 소리죠. 그쵸? 자, 그럼 얘는 무슨 소리야? 대립가설이란 소리죠. 대립가설이 참이란 소리죠. 자, 그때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않아 버렸어. 얘를 기각 안 했어. 그쵸? 그럼 귀무가설 뭐 하는 거야? 채택하는 거죠. 그럼 뭐야? 대립가설 뭐 하는 거야? 기각하는 거죠. 귀무가설 기-, 채택했다는 소리는. 그쵸? 대립가설이 참인데 대립가설을 기각해버렸어. 이게 바로 뭐다? 이종 오류죠. 그쵸? 그래서 니은도 맞다. 자, 다음 뮤는 십오일 때 귀무가설을 기각하는 것은 검정력에 해당한다. 자, 검정력은 뭐야? 검정력은 검정력은 뭐가 참일 때, 대립가설이 참일 때 뭐 하는 거야? 대립가설 채택하는 뭡니까? 하는 확률이죠. 그쵸? 얘네들은 오류지만 그때 문제에서 어떻게 돼 있어? 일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나오죠. 문제가. 일종 오류를 구해라. 이렇게 안 나오고. 되시죠? 근데 검정력 문제는 어떻게 나와? 검정력을 구하라 하죠. 왜냐면 검정력 자체가 뭐니까? 확률이니까. 되시죠? 자, 그래서 뮤는 십오일 때 대립가설이 참일 때까진 맞아. 귀무가설을 기각해. 그럼 대립가설 채택이니까 이것도 맞죠. 그쵸? 그게 검정력이 아니라 하는 것의 뭐야? 것의 뭐라고? 확률이 검정력이라고. 되시죠? 검정력은 확률값이다. 얘네들은 확률값 아니고 오류고. 되시죠? 자, 그래서 검정력은 이거의 확률을 구할 때 검정력이라 한다. 그래서 디귿이 뭐였어? 틀렸죠. 정답 몇 번? 기역 니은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되시죠? 검정력은 확률이라는 거. 또 왜냐면 이런 문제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검정력 구하라 그러면 그냥 확률로 그냥 구하고, 일종 오류가 범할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그냥 일종 오류 요거만 생각하고 그냥 바로 그냥 구하죠 우리가. 근데 뭐가 확률이고 뭐는 확률이 아닌가를 반드시 구분해서 생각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 반드시 기억해 주시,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까진 맞아. 거, 이게 검정력 구할 때 쓰는 거야. 그쵸? 그거에 뭘 구할 때? 확률을 구할 때 검정력이라고. 되시죠? 그냥 것은까지 하는 거는 오류는 맞아. 그쵸? 근데 우리 문제는 어떻게 있어? 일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잖아. 그쵸? 그럼 이게 발생할 뭘 구해? 확률을 구해야죠. 그때는. 그쵸? 근데 검정력은 검정력이 발생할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안 나온다고. 그냥 검정력은 이렇게 나온다고 문제가. 왜? 검정력 자체가 보니까 확률이니까. 자, 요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십일 번. 이용자 비율. 비율을 알기 위해서, 비율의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뭐야? 모비율 차이 검정이죠.
그래서 오천 명, 삼천 명 조사했더니 이렇게 나왔답니다. 되시죠? 그래서 높은지 알고 싶어. 그럼 뭐야? A 지하철 이용 비율이 있고 B 도시 지하철 이용 비율이 있는데 A가 B보다 높냐? 그러니까 요걸 검정하는 거죠. 요게 바로 내가 알고 싶은 대립가설이죠. 되시죠? 자, 기역부터 모비율 차이 검정하려면 Z 검정을 하냐? 맞죠? 표준 정규분포 이용해서 하는 거죠. 자, 검정 통계량은 요렇게 되냐? 자, 모비율 차이 검정의 검정 통계량 어떻게 구하죠? 요 구하는 식 반드시 반드시 외우고 시험에 가셔야 됩니다. 이게 그냥 자동으로 돼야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뭐야? 여기에 엔에이분의 일 더하기 엔비분의 일 한다고. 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는 뭐해? 모비율 차끼리 빼줘. 그럼 오천분의 사천에서 삼천분의 이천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죠. 빼주는 거 잘 하고 있죠. 자, 여기에 쓰는 요 P값이 뭐라고? 이게 바로 합동 표본 비율이라고. 귀무가설이 사실이라면, 귀무가설은 뭔데? 얘네 둘이 같다잖아. 그쵸? 그럼 어떤 비율로 같을 거라고. 귀무가설이 사실이라면. 그쵸? 그럼 얘에 뭘 쓰는 거야? 추정값을 쓰는 거야. 얘의 추정값 어떻게 구해? 이거 둘이 그냥 한 집단이다 생각하고 확률 구한다고. 그럼 총 몇 명 중에? 팔천 명 중에 지하철 몇 명 이용해? 육천 명 이용하니까 이게 뭐야? 사분의 삼 값을 여기다 적어줘야죠. 그쵸? 근데 오분의 사를 적었으니까 얘는 뭐해? 틀렸죠. 니은은. 자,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임계치로 제트 영 점 영이오 쓰니. 자, 지금 무슨 검정이야? A 지하철 이용 비율이 더 높은지 검정하는 무슨 검정? 단측 검정이죠. 그쵸? 근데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단측 검정이면은 기각치가 어떻게 돼? 제트 영 점 영오가 돼야죠. 그쵸? 영 점 영이오 얘는 언제 쓰는 거야? 양측 검정할 때 쓰는 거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디귿도 틀렸다. 정답 몇 번? 기역만 맞는 일 번이 되겠다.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반드시 요거 모비율 차이 검정에 검정 통계량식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 다음에 요 P가 뭘 의미하냐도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뭐 나머지는 쉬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평균과 분산이 알려지지 않은 정규 분포에서 열여섯 개 추출했더니 이렇게 나왔대. 되시죠? 자, 그래서 모평균이 십오냐 십오가 아니냐 무슨 검정을 해 지금? 양측 검정을 한다. 되시죠? 자, 그때 옳은 것만 모두 고르면, 자, 모평균에 대한 검정은 일 표본 T 검정을 한대. 자, 모평균 검정 세 가지 길이 있죠. 일 번 내가 모분산 알아. 그럼 뭐해? Z 검정.
이 번 내가 모분산 몰라. 그럼 무슨 검정? T검정. 되시죠? 자, 근데 모분산 모르는 상황인데 n이 엄청나게 커. 그럼 그때 뭐해? T분포가 표준 정규분포가 되기 때문에 Z검정 써도 된다. 쓸 수 있다. 자, 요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해? 분산이 알려지지 않았잖아. 모분산 몰라. 그러니까 무슨 검정해야 돼? T검정 해야죠. 그 다음 열여섯 개. 크지도 않잖아, 표본이. 그쵸? 그러니까 일 표본 T검정을 실시한다. 맞죠? 자, 검정 통계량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네. 자, 모평균 검정의 검정 통계량 값 어떻게 구해? 요렇게 구하죠. 그쵸? 모분산 모를 때는 여기 S 쓴다고 알면은 시그마 쓰시고. 자, 그래서 십삼 빼기 뮤가 몇이야 지금? 십오 나누기 S는 뭐야? 구니까 삼이죠. N이 몇이야? 몇 개 뽑았어? 열여섯 개니까 십육 요렇게 되게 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분의 사니까 일 하니까 삼분의 바깥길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팔, 삼분의 마이너스 팔이 될 겁니다. 되시죠? 자, 다음에 P값 구하면은 요렇게 되니. 자, 지금 검정 통계량 값이 어떻게 나왔어? T분포일 때 영에 대해 대칭인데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나왔죠. 근데 지금 무슨 검정? 양측 검정이니까 마이너스 값보다 더 어떤 경우? 더 마이너스로 나올 확률. 요 P값을 구해주신 다음에 양측 검정이면 요 P값에 뭐에 곱하기 이를 때려주죠. 그쵸? 그때 이게 바로 유의 확률이죠. 되시죠? 유의 확률이 뭐야? P값이죠. 되시죠? 자, 물론 이거를 플러스로 바꿔서 플러스로 바꿔서 여기 P값 구한 다음에 이 곱해도 어차피 좌우 대칭이니까 뭐해? 똑같죠. 그럼 얘는 무슨 의미야? 얘는 여기 넓이 말하는 거죠. 여기가 삼분의 팔일 때 삼분의 팔보다 큰 확률이니까 여기 넓이 말하는 거라고. 근데 우리가 구할 요 P값은 유의 확률은 곱하기 뭘 해줘야 돼? 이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 근데 곱하기 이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디귿이 틀렸죠. 되시죠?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문제였다. 양측 검정일 때는 유의 확률을 이를 반드시 곱해준다 생각해 주십시오. 아니면은 요 확률 더하기 요 확률을 해주든가 해주든가. 그쵸? 뭐 방법이 여러 개 있죠. 자, 이 값을 구한 다음에 내가 이를 곱하거나 아니면 뭐해? 삼분의 팔보다 큰 확률에다가 또 뭐해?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뭐 확률? 작은 확률을 구해서 더하든가. 얘는 또 다시 절대값을 쓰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고. 되시죠? 그럼 진짜 삼분의 팔보다 큰 확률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작은 확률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절대값 쓰시든가. 되시죠? 요게 다 양측 검정일 때 P값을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 한 부분만 하면 안 된다고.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 양측 검정일 때 P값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삼 번 A대학교 재학생 중에 남학생 사십 퍼센트. 뭐 이거 뭐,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분할표 그려야죠. 그쵸? 보니까 남자, 여자가 있고 기숙사에 입주, 안 입주가 있네. 그쵸? 자, 남학생의 사십, 남학생 사십 명 있고 여학생 육십, 육십 명 있어. 입주자 중 남학생 비율을 에이 원, 입주자 중 여학생 비율을 에이 투라 하대. 입주자 전체를 내가 알고 있으면은 여기다 에이 원 곱해갖고 여기 쓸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에이 투분의 에이 원이 이래. 자, 그때 남학생 중 입주자 비율을 피 원. 그럼 사십 명 중에 뭐에? 사십 피 원이 입주해 있다는 소리죠. 여학생 입주자 비율을 피 투, 육십 피 투가 입주해 있다는 소리죠. 그쵸? 그때 피 투분의 피 원을 구해보래. 되시죠? 자, 그럼 이제 내가 입주자 몇 명인지 구할 수가 있잖아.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죠. 그쵸? 자, 그러면 입주자 중 남학생의 비율은 어떻게 구하면 돼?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 분의 뭐야? 사십 피 원. 요게 바로 뭐야? 에이 원이죠. 남학생 입주자 비율. 되시죠? 다음 여학생 입주자 비율은 사십 피 원 더하기 육십 피 투 분의 뭐야? 육십 피 투 해주면은 에이 투 여학생 입주자 비율이 나오겠네요. 되시죠? 근데 지금 에이 투분의 에이 원 요거, 요걸 나눴더니 몇이 나왔대? 이가 나왔답니다. 자, 그럼 요렇게가 뭐 돼? 약분되고 이렇게 안에끼리 곱해서 육십 피 투, 바깥끼리 곱해서 사십 피 원이 지금 몇이야? 이란 소리죠. 그럼 여기 약분하면 몇이 돼? 삼분의 이가 되죠. 삼분의 이 쪽에 곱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삼이 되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피 투분의 피 원은 몇이 돼? 삼이 되네요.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되시죠? 자, 입주자 중 남학생의 비율을 에이 원이라 했어. 그럼 입주자 전체를 알아야지. 이게 전체를 뭐 K라고 놓으면은 입주자 비율을 어떻게 쓸 수 있어? 케이에이 원 요렇게 쓸 수 있다고. 되시죠? 아무튼 요런 식으로 내가 미지수로 쓰는 거를 잘 해보면은 어차피 미지수는 결국 뭐 돼? 약분 될 거라고 언젠가는. 그래서 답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미지수 쓰는 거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미지수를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요거 조사하려고 했어. 그때 자유도랑 뭐에 검정 결과 구해보랍니다. P값도 알려줬어. 그쵸? 자, 일단 지금 분할표잖아. 그쵸? 카이제 검정할 건데 분할표야. 얘 몇 by 몇 표야? 이 by 삼 표죠. 있음 없음 두 개고 삼, 사, 오십 대니까 세 개 있잖아. 그럼 이때 자유도 어떻게 구해? 일씩 빼서 곱하라고. 그러니까 자유도가 이가 될 겁니다. 되시죠? 자, 그럼 P값이 몇이야 지금? 영 점 일이팔이잖아. 그럼 유의 수준이 지금 몇이야? 영 점 영오니까 누가 더 커? P값이 더 크죠. P값이 크면 뭐야? 기각 안함이죠. P값이 작으면 기각, P값이 작으면 기각이라고. P값이 크면 기각 안함이잖아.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정말 쉬운 문제였죠.
그렇죠? 그냥 쉽게 풀 수 있는 카이저 검정 통계량 값 진짜 구하라는 게 아니라 자유도랑 뭐랑 뭐만 찾아? 검정 결과만 찾으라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진짜 여기다 막 이거 막 육십, 어, 백사십구 하고 여기 막 기대도수 구하고 있으면 안 돼. 절대 안 돼. 보기 먼저 보시고 뭘 구하라는 문제인지 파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만약 검정 통계량 구해라. 그럼 그땐 진짜 기대도수 찾아갖고 구해야 되는데, 그쵸? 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그쵸? 그런 문제가 아니면은 찾으라는 것만 찾으시면 됩니다. 되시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 나머지 문제는 잠시 쉬고 풀도록 하겠습니다.